남편의 혼외자를 찾아낸 사람도 전처를 집에서 끌어낸 사람도 사실은 같은 여자였습니다. 그 여자가 이제는 남편의 아들인 성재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는데요. 진실을 직접 말하실 거면 이 영상은 열지 마세요. 라는 메모가 붙은 USB 하나가 이 집안의 마지막 선을 통째로 지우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USB를 꽂는 순간 남편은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 여자 손바닥 위에서 놀아났는지 알게 됩니다. 그럼 놀라운 비밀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진석이 가장 아끼던 크리스털 잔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 났을 때 고성희는 놀라지도 않고 미소부터 지었는데요. 조각난 유리를 내려다보는 얼굴이 이상하게도 후련해 보였습니다. 마치 오늘 이 장면을 오래 전부터 기다려온 사람 같았습니다. 늦은 밤 별장 거실은 조용했어요. 비 오는 소리만 멀리서 들리고 안에는 두 사람 숨소리만 묵직하게 떠 있었는데요. 소파에 기대 앉은 박진석은 손에 남은 잔을 내려다보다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이제 속 좀 시원하냐, 성희야. 목소리는 낮았지만 씹어삼키는 분노가 그대로 묻어나왔습니다. 고성희는 유리 조각 사이로 비치는 자신의 얼굴을 잠깐 봤습니다. 곱게 관리한 피부, 또렷한 눈매, 나이를 비켜간 듯한 외모. 그런데 오늘은 그 얼굴이 스스로 봐도 낯설었는데요. 이렇게라도 안 하면 회장님이 제 말을 안 듣잖아요. 고성희가 일부러 집이 아니라 회사식 호칭을 썼습니다. 박진석이 바로 받아쳤습니다. 여긴 집이야. 회장님 말고 남편이지. 그러면서 옆에 놓인 두툼한 서류 봉투를 집어들어 탁자 위에 내던졌습니다. 이혼 서류야. 내가 그렇게도 원하던 거. 봉투가 둔탁한 소리를 내며 굴러갔지만 고성희는 곧장 짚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위에 시선만 올려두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오늘은 남편이 아니라 회장님으로 서류를 꺼내셨네요. 개소리 그만하고. 내가 뭘 했는지 다 알게 됐다는 말이다. 다 알았다는 말에 고성희 입꼬리가 아주 살짝 올라갔습니다. 당황이 아니라 예정된 순서에 도착한 사람처럼 보였는데요. 그래요? 뭘 얼마나 하셨어요? 내가 내 전처 뒤를 어떻게 짓밟았는지. 박진석 눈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그 여자가 바람핀 증거, 그놈이랑 찍힌 사진, 녹음 파일, 문자 내역. 그거 처음 가져온 사람이 누군지 이제 알겠더라. 탐정이 아니라 바로 너였다는 거. 거실 공기가 딱딱하게 굳었습니다. 금기처럼 덮고 살던 전처 이야기가 처음으로 제대로 올라온 순간이었는데요. 고성희가 짧게 웃었습니다. 이제야 거기까지 오셨군요. 맞아요. 그날 회장님이 전처 집에 들이닥치게 만든 사람, 저였어요. 박진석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왜 했냐고 묻겠죠. 고성희가 스스로 물음을 던졌습니다. 간단해요. 그 사람 아들이 보기 싫어서요. 성재? 박진석 목소리가 흔들렸습니다. 그래요. 성재요. 고성희가 처음으로 노골적으로 이름을 불렀습니다. 전처 아들, 엄마 닮아서 말곱고 예의도 바르고 똑똑하고 사람들한테 인기 많고 회장님이 제일 자랑스러워하는 아들.
그 애 얼굴 볼 때마다 생각했어요. 아, 내 딸은 저 애 밑에서 평생 그림자처럼 살겠구나. 박진석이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막으려고 내 가정을 깨부쉈다는 거냐? 깨져야 할 집이었으니까요. 고성희가 아주 단순하게 말했습니다. 이미 마음 떠난 사람 붙들고 사는 건 그 사람도 지옥이고 옆에 있는 사람도 지옥이에요. 저는요, 그 지옥에 들어가 주는 대가로 제 딸 인생을 바꾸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멀리 복도 쪽에서 조심스러운 발소리가 스쳤습니다. 누군가 서 있다가 멈춘 느낌이었지만 두 사람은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박진석이 낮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내 계획이 뭐였는데? 단순했죠. 고성희가 손가락을 하나씩 접으며 말했습니다. 첫째, 전처를 집 밖으로 내보낸다. 둘째, 전처 아들을 회사와 집안에서 점점 밀어낸다. 셋째, 제 딸을 그 빈자리에 앉힌다. 성재는 당신을 밀어낸 적 없어. 박진석이 버티듯 말하자 고성희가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회장님, 진짜 그렇게 믿으세요? 성재 지금 회사에서 뭐라고 불려요? 본부장님, 차기 회장님. 이렇게들 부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어때요? 중요한 결정할 때마다 회장님이 뒤에서 브레이크 걸었잖아요. 해외 법인 맡기겠다고 하면 아직은 이르다. 새 사업 해보겠다고 하면 위험하다. 그리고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제가 시킨 대로 잘하고 계셨어요. 회장님. 박진석 얼굴이 붉어졌다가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아들을 지키려고 조심스러워했다고 믿었던 많은 순간들이 누군가 옆에서 속삭였던 말과 겹쳐지기 시작했거든요. 너 언제부터 성재를 그렇게 증오했냐? 처음 봤을 때부터요. 대답은 너무 빨랐습니다. 예쁘게 차려입고 처음 인사하러 왔을 때 기억나요? 성재야, 인사해라. 내 새엄마야. 회장님이 그랬었죠. 그때 그 아이가 뭐라고 했는지 아직도 기억나요. 고성희가 그날을 떠올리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도 저희 엄마랑 아빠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딱 한 문장인데 그 말이 제 귀에는 이렇게 들렸어요. 당신은 어디까지나 아빠 옆 의자에 잠깐 앉아있는 사람이라고. 박진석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애가 그런 의도로 말한 거 아니야. 알아요. 그 애는 착하니까요. 고성희 표정이 더 싸늘해졌습니다. 그래서 더 싫어요. 착한 얼굴로 아무것도 모르는 표정으로 내 딸 머리 위에 영원히 앉으래니까요. 바로 그때 복도 쪽에서 컵 떨어지는 소리가 작게 났습니다. 놀란 손이 잔을 놓친 소리였는데요. 두 사람 모두 동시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잠시 침묵 후 박영나가 조심스럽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얼굴은 새하얗고 손은 떨리고 있었어요. 아빠, 영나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들었어요. 엄마가 오빠 싫어한다고. 영나 눈이 곧바로 고성희를 향했습니다. 정말이에요?
엄마, 오빠 증오해요? 고성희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싫어한다. 정확히 말하면 그 애가 가진 위치가 싫어. 그 애가 숨 쉬는 것만 봐도 내 딸한테 그림자 드리우는 것 같아서. 엄마, 그건. 영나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오빠가 우리한테 뭐 잘못했는데요? 나한테도 항상 잘해줬잖아요. 명절 때도 선물 챙기고 전시도 와주고. 그래서 더 짜증나. 고성희가 말을 잘랐습니다. 그 애는 늘 착하게 굴면서도 절대 내려오지 않잖아. 회장님도 마찬가지고. 둘이 나란히 웃고 서 있는 사진만 보면 내 딸이 거기 낄 자리는 영원히 없어 보여서 미칠 것 같더라. 박진석이 소리쳤습니다. 그래도 말이 안 되지. 내가 어른이면 애를 미워해도 속으로만 삼켜야지. 그걸 계획으로 옮겨. 저는요. 고성희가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속으로만 삼키고 사는 가난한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삼키다 삼키다 병나서 죽는 사람들도 봤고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나는 속으로만 삼키지 않겠다고. 대신 한번 칼을 들면 제대로 쓰겠다고. 박진석이 낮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내 제대로가 뭐냐? 성재를요. 영원히 회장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거요. 마침내 본심이 튀어나왔습니다. 회장님 숨겨둔 혼외자 기사 괜히 터뜨린 줄 아셨어요? 또 다른 아들 하나 튀어나오는 순간 사람들은 바로 계산해요. 후계 구도 다시 짜야 하나 도덕성 문제 있는 집안이다 이런 말 나오기 시작하면 제일 먼저 공격받는 사람이 누구게요? 고성희는 아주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이미 앞에 나와 있는 첫째 아들이요. 성재요. 영나가 숨을 크게 들이켰습니다. 엄마, 설마 그 기사 오빠 겨냥해서 터뜨린 거예요? 그래. 고성희가 피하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아빠 이미지도 상처 입겠지. 근데 진짜 크게 다치는 사람은 성재야. 회사 사람들 눈빛이 달라질 거거든. 혹시 저 자리 바뀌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한번 들어가면 회의 때마다 귓속말들이 시작돼. 그리고 그 속삭임이 사람 인생을 갈라놓는 거야. 박진석이 분노와 충격이 섞인 표정으로 소리쳤습니다. 그 애는 내 딸 오빠야. 내가 두 번째로 시집 오면서 떠안은 아이고 같이 밥 먹고 명절 보내던 가족이야. 가족이요? 고성희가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가족이 그렇게 쉽게 되는 거였으면 제가 여기까지 안 왔죠. 솔직히 말해볼까요? 제가 처음 이 집에 들어왔을 때 성재 눈빛이 어땠는지 알아요? 예의는 있는데 벽이 있었어요. 그 벽을 넘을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아예 다른 길을 선택한 거예요. 벽을 허물 자신 없으면 집 구조 자체를 바꾸면 되니까요. 거실 공기가 더 무거워졌습니다. 박진석이 이를 악물고 물었습니다. 그럼 넌 지금 성재를 완전히 망가뜨릴 생각이냐? 정확히 말하면 내려앉히는 거죠. 대신 제 딸은 살려야죠. 고성희가 영나를 한번 바라봤습니다. 영나야, 엄마가 미안한데 솔직히 말할게. 엄마는 내 오빠를 안 지켜. 지켜줄 생각도 없어.
엄마가 끝까지 책임지고 싶은 사람은 너 한 명이야. 엄마. 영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 말 오빠가 들으면 어떡해요? 들으면 어때? 고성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애는요, 이미 세상이 지켜줄 거야. 재벌 장남, 차기 후계자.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줄 사람들이 줄줄이 서 있어요. 근데 넌 아니야. 내가 한번 밀리면 아무도 다시 끌어올려주지 않아? 박진석이 숨을 거칠게 몰아쉬었습니다. 그래도 그걸 엄마 입으로 말하냐? 사람이라면 선은 지켜야지. 회장님. 고성희가 조용히 웃었습니다. 선이요? 선은 가진 사람이 그어놓고 못 가진 사람한테만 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전 그 선을 한 번쯤 발로 걷어차 보고 싶었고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때 박진석이 방향을 틀었습니다. 좋다. 그러면 하나 더 물어보자. 그 혼외자 내가 먼저 찾아냈지. 네. 어떻게 알았냐? 옛날에 회장님 메일함에서 우연히 한 통 봤어요. 당신 아이 같다고 보낸 그 메일이요. 회장님은 변호사에게 넘기고 잊어버렸겠지만 전 그때부터 그 아이가 궁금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쓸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찾아가 본 거냐? 네. 박도윤, 22살. 편의점 야간 알바하고 낮엔 그림 그리는 애. 고성희가 담담하게 설명했습니다. 생각보다 평범했고 생각보다 착했어요. 그래서 더 좋았죠. 억지로 뭘 시키지 않아도 이미 피해자였으니까. 피해자 옆에 회장님이라는 단어만 붙여도 판은 자동으로 움직이거든요. 영나가 참다 못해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그럼 그 오빠도 이용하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그렇지. 고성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근데 완전히 나쁘기만 한 이용은 아닐걸. 지금처럼 몰래 돈만 보내고 모른 척하는 것보단 차라리 세상의 존재를 알리는 게 그 애한테도 나을 수 있어요. 어차피 언젠가는 들통날 거였으니까요. 박진석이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넌 정말 사람 인생을 장기판 말처럼 보는구나. 그렇죠. 근데 회장님도 마찬가지였어요. 고성희가 조용히 받아쳤습니다. 성재, 영나, 저. 우리도 다 회장님 인생 설계도 위에 올려놓고 움직인 말들이었잖아요. 차이가 있다면 전 이제 제 설계도를 따로 들고 나왔다는 것뿐이에요. 다음 날 회사 회의실에는 묵직한 긴장감이 깔려 있었습니다. 아침 뉴스에 뜬 자막 덕분이었죠. 재계 2세 박진석, 숨겨진 혼외자 논란, 후계 구도 초비상. 임원들은 서로 눈치만 보고 있었는데요. 회의실 문이 열리고 박진석이 들어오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앉아. 박진석이 짧게 말했습니다. 기사 내용은 다들 봤을 테고. 재무 담당 전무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일단 사실 확인 중이라는 원론적인 입장을 내고 개인적인 문제라고 선을 긋는 방향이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잖아. 박진석이 바로 잘랐습니다. 이미 기사에서 후계 구도까지 건드렸는데 이건 회사 문제다. 그때 또 다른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회의실 문이 활짝 열리더니 고성희가 당당하게 들어왔습니다. 죄송해요. 조금 늦었죠? 그녀는 자연스럽게 회장 옆 빈자리에 앉았습니다. 여긴 내가 올 자리가 아니다. 박진석이 낮게 말했지만 성희는 흘려보냈습니다. 오늘만은 제가 빠지면 안 되는 회의예요. 기사 시작을 제가 열었으니까 정리는 제가 같이 해야죠. 탁자 위에 두툼한 파일이 내려앉았습니다. 이게 뭐냐? 회장님 과거 정리예요. 고성희가 간단히 말했습니다. 혼외자 문제, 정치 후원, 로비, 세무조사 한 번 더 들어오면 걸릴 만한 부분들. 제가 지난 몇 년간 조용히 모아둔 것들입니다. 임원들 얼굴이 동시에 굳었습니다. 회장님이 어떻게 할지만 정하시면 돼요. 성희가 말을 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인정 안 하고 버틸 건지, 일부를 먼저 털고 갈 건지. 근데 최소한 하나는 하셔야 돼요. 차기 후계자는 변함없다 이 말을요. 한 임원이 조심스럽게 끼어들었습니다. 고 여사님, 그 말씀은 혼외자 논란이 있어도 장남을 그대로 후계자로 밀고 가자는 말씀이신지. 고성희가 그 임원을 쳐다보며 웃었습니다. 아니요. 전 정반대예요. 성재를 후계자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자는 쪽입니다. 회의실이 술렁거렸습니다. 뭐라고? 박진석이 자리에서 반쯤 일어섰습니다. 이참에 아예 판을 갈아엎자는 거죠. 고성희가 또렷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혼외자 존재까지 드러났는데 여론이 뭐라고 하겠어요. 도덕성 없는 집안에 도덕적으로 흠없는 아들을 올려야 좀 낫지 않냐 이 논리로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그 반대 방향으로 밀어볼 거예요. 그녀가 손가락으로 허공에 글자를 쓰듯 말했습니다. 온실 속에서만 자란 재벌 2세 말고 밑바닥에서 올라온 진짜 경영자를 세워야 한다. 이런 프레임이요. 그러면 성재는 뭐가 되겠어요? 온실 속 2세가 되죠. 그 이미지를 한번 씌워두면 나중에 아무리 노력해도 벗기 힘들어요. 임원들 중 몇 명은 그 말이 현실적으로 꽤 설득력이 있다는 걸 떠올리고 말았습니다. 박진석이 손으로 탁자를 쾅 내리쳤습니다. 성재를 그렇게 만들겠다는 거냐? 넌 정말 그의 인생을 망가뜨리고 싶은 거야? 네. 고성희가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다른 판을 올릴 거예요. 예를 들면 회장님이 새로 찾은 아들이라든가 아니면 전혀 다른 인물이라든가. 어쨌든 성재 머리 위에 새로운 이름 하나를 더 올릴 거예요. 그게 제 계획입니다. 회의실 공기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한참 후에야 박진석이 입을 열었습니다. 좋아. 그럼 나도 계획을 바꾸지. 그는 비서실장을 불렀습니다. 조사팀 다시 풀어. 목표는 한 명이다. 고성희. 며칠 뒤 사설 조사팀에서 보고서 한 뭉치가 올라왔습니다. 박진석은 밤새도록 페이지를 넘겼는데요.
그러다 어느 부분에서 손이 멈췄습니다. 첫 남편 사업 내역, 병원 기록, 보험, 빚, 친정 다 뒤져둔 보고서였는데 이상한 항목이 하나 눈에 들어왔습니다. 무연고 아동지원재단 정기 후원 기록. 이건 뭐야? 고 여사님 남편이 생전에 만들었던 재단입니다. 비서실장이 설명했습니다. 길에 버려진 아이들이나 시설로 가는 아이들 지원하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남편이 죽은 뒤에도 정기 후원이 끊기지 않았고요. 후원자는 계속 고 여사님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또 다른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해당 재단 출신 아동 일부, 회사 장학생 프로그램과 연결. 그중 한 명 박도윤. 박진석은 페이지를 내려놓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던 거구나? 걔가 내 아들이라는 것도 언젠가 이 일이 터질 거라는 것도. 보고서를 더 넘길수록 고성희라는 사람은 더 복잡하게 보였습니다. 가난에서 올라오며 차갑게 계산한 기록들 사이에 이상하게도 따뜻한 흔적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남의 아이 병원비를 대신 낸 기록, 보육원 후원, 이름도 모르는 노인의 수술비를 대신 부담한 영수증까지. 괴물이라고만 하기엔 너무 이상하잖아. 박진석이 결국 고개를 떨궜습니다. 사람들이 이런 사람을 뭐라고 불러야 하지? 괴물과 사람 사이, 선과 악 사이에 애매하게 걸쳐있는 존재. 그래서 더 다루기 어렵고 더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이 도심 변두리의 오래된 빌라 앞에는 작은 소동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기자들과 카메라가 모여 있었고 그 중앙에 서 있는 젊은 남자가 있었습니다. 박도윤이었는데요. 최근에야 아버지의 존재를 아셨나요? 법적 대응 생각 있습니까? 마이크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자 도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골목 입구에 검은 차 한 대가 멈췄습니다. 문이 열리고 고성희가 조용히 내려섰습니다. 길 좀 비켜주세요. 목소리는 낮았지만 기자들 사이를 자연스럽게 갈라냈습니다. 박진석 회장님의 사모님 아니십니까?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 오신 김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혼외자 논란 인정하십니까? 질문들이 쏟아졌지만 성희는 먼저 도윤 쪽으로 걸어가서 짧게 인사를 했습니다. 도윤 씨, 네. 이야기는 잠깐 나중에 하고요. 우선은 이 사람들부터 정리해야겠네요. 그녀는 곧바로 카메라를 향해 돌아섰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하나입니다. 어른들 잘못 때문에 애들이 더 상처받는 꼴은 못 보겠어서요. 짧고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힘이 있었습니다. 회장님 잘못은 회장님이 책임져야죠. 근데 이 아이 얼굴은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이름도 굳이 쓰지 마시고요. 대신 기사에 이 한 줄만 써주세요. 어른들의 죄값은 어른들만이 치러야 한다. 기자들 눈빛에는 동시에 두 가지 감정이 섞였습니다. 좋은 말이네라는 감탄과 이것도 계산일까라는 의심이었습니다. 기자들이 잠시 물러난 사이 성희는 도윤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많이 놀랐죠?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요? 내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요.
그리고 내가 몇 살쯤 되면 이 카드가 쓸만해질지 계산도 했고요. 고성희가 아주 대놓고 말했습니다. 기분 나쁘죠? 그래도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나아서요. 저를 이용할 거죠? 응. 고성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근데 완전히 나쁘기만 한 이용은 아닐 수도 있어. 지금처럼 아무도 모르는 아이로 사는 것보다 이 집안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으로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 선택은 내 몫이야. 나랑 손 잡을지, 손 뿌리칠지. 손 잡으면 뭘 하게 되는데요? 성재를 끌어내리는데 같이 쓰일 거예요? 고성희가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 애를 완전히 망가뜨리진 않을게. 근데 회장 자리랑 완벽한 아들 이미지 정도는 빼앗아야겠지. 도윤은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나도 그 사람 아들이잖아요. 나한테도 그 사람이 아빠인데. 맞아요. 성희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더 골치 아프죠. 근데 그건 내가 아니라 회장님이 만든 문제야. 나는 그 문제를 이용하는 사람이고. 도윤은 그 말을 듣고도 한동안 아무 대답을 못했습니다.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이 여자가 하는 말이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이상하게도 귀에는 또렷하게 들어온다는 점이었습니다. 밤이 다시 깊어졌습니다. 박진석은 집 거실로 돌아와 혼자 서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아직 서명되지 않은 이혼 서류가 놓여 있었고 그 옆에는 작은 USB가 하나 놓여 있었는데요. 고성희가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USB에는 작은 노란 메모지가 붙어 있었는데요. 회장님이 저보다 먼저 진실을 직접 말하실 거면 이건 열지 마세요. 글씨는 늘 보던 고성희 필체였지만 문장은 평소보다 훨씬 차가워 보였습니다. 박진석은 한참을 그 문장만 바라봤습니다. 열지 말라는 건 결국 보라는 소리구나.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손이 쉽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잠시 숨을 고른 뒤에야 그는 USB를 노트북에 꽂았습니다. 짧은 인식음이 울리고 화면에 폴더 하나가 떴습니다. 거실 녹화? 마우스 커서가 폴더 위에서 맴돌다가 결국 더 이상 피하지 못한 사람처럼 천천히 클릭을 눌렀습니다. 영상이 재생되자 먼저 유리잔 깨지는 소리가 거실 스피커를 통해 다시 울려 퍼졌습니다. 그날 밤 바닥에 흩어지던 크리스털 잔 조각들, 깨진 잔을 내려다보며 웃던 고성희의 얼굴. 전처 아들 성재여 라며 독을 섞어 말하던 목소리. 엄마는 내 오빠를 안 지켜 라고 선언하던 차가운 말투. 성재는 당신을 밀어낸 적 없어 라고 버티던 자신의 목소리까지. 박진석이 방금 전까지 애써 잊으려 했던 장면들이 그대로 화면 안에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영나가 울먹이는 얼굴로 그 말 오빠가 들으면 어떡해요 라고 말하던 장면에서 화면이 멈췄습니다. 그 순간 영상이 휙 꺼지더니 까만 화면 위에 흰 글씨 한 줄이 천천히 떠올랐습니다. 회장님.
이 파일은 제 손에서 사라져도 로펌 세 군데에 이미 가 있습니다. 회장님이 저나 애들에게 손 떼면 자동으로 세상에 나갑니다. 박진석은 노트북을 덮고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집안은 조용했지만 머릿속은 너무 시끄러웠습니다. 그제야 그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싸움은 이미 선과 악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상식과 비상식이 뒤집힌 판 위에서 누가 더 오래 버티느냐의 싸움이었고요. 그리고 그 판을 가장 먼저 가장 잔인하게 뒤집어 엎은 사람은 다름 아닌 가난에서 기어 올라와 이 집 전체를 계산해온 여자 고성희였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이용했고 전처를 무너뜨렸고 혼외자를 끌어올렸고 전처의 아들을 증오했고 자기 딸만 살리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상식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선택들이었는데요. 그럼에도 이상하게 한 구석에서는 이런 생각도 스쳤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방어 본능이 강한 건 굶주렸던 사람이다. 그 굶주림이 이제 이 집 전체를 삼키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서 제일 먼저 부러지게 생긴 사람은 의외로 회장도 아니고 증오의 대상인 성재도 아니고 그 둘 사이에 끼어버린 아이들이었습니다. 그게 이 집이 벌인 막장 싸움의 가장 비정한 진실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그날 밤 박진석은 어느 때보다 크게 한숨을 쉬었고 창밖 빗소리는 유난히도 길게 이어졌습니다. 고성희의 복수와 관계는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다음 회차가 기대됩니다. 알림 설정해 두시면 가장 빠르게 다음 예상 줄거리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예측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